오전 일찍 산에 올라갔습니다. 황도랑 산에 올라가서 오늘도 먹을 만큼이 아니라 먹을 만큼 이상을 좀 채취해 왔습니다. 오늘 채취한 것은 한번 보실까요? 오늘 채취한 것은 오늘의 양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사리. 고사리 이만큼 해왔고요. 그 다음 취나물 이만큼 해왔습니다. 취나물 이만큼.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느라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골고루 해왔습니다. 다음 두릅. 이제 두릅이 이제 끝물에 가까워요. 먼저 한번 채취했더니 이제 두릅이 이제 좀 쇠하기 시작해요. 먼저 땄던 거 옆에서 한번 땄습니다. 그래서 두릅도 이제 이만큼 양권 따온 이유는 초절임도 해먹고 데쳐서 부침도 한번 해먹으려고 이렇게 따왔습니다. 그 다음 따온 게, 자, 엄청 실하죠? 이게 뭔지 아시죠? 이거 아시려나? 더덕 아니에요. 잔대요, 잔대. 잔대 따왔습니다. 잔대 엄청 실하죠? 이렇게 잔대 따온 이유는 뭐냐면 요거를 제가 숭늉 대신에 차로 마셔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차로 마시는데, 자, 이렇게 차로 마십니다. 이렇게 마시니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보리차보다도 낫고 약재 먹는 그런 기분인데 이렇게 먹으니까 아주 몸도 개운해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끓여서 마십니다. 오늘 빡시게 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우리 건조장 요거 리뉴얼 할 예정입니다. 요거 완전 리뉴얼해서 새롭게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지금 건조장이 3개죠. 어떻게 바뀔지 이따 저녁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오전에 일 열심히 한 황도이장이었습니다. 밥해야 돼요. 밥하기 정말 싫은데 밥하러 갑니다. 이쁘죠? 전우나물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지금 밥하러 갈게요.